알리익스프레스 고해상도 스피커 3종 추천. 느낌표. 에디파이어 MR3 2.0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은 고해상도 오디오를 제공하며 최신 블루투스 V5 4 기술을 지원합니다. 다양한 입력 옵션인 Balanced TRS와 RCA, AUX를 통해 호환성이 뛰어나며 사용자의 취향에 맞춘 앱 EQ 룸 보상 설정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무게는 약 3850g이며 깊이 125.5mm, 너비 185mm, 높이 220mm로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음악 감상이나 방송용으로 적합한 이 스피커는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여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에디파이어 D32 무선 탁상 스피커는 레트로 디자인과 현대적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 60W의 출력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고해상도 LDAC, SBC, AAC 코덱을 지원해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C타입 AUX 입력도 가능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 무게는 3020g으로 안정감 있는 사용이 가능하며 크기 역시 적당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클래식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스피커는 음악 감상의 새로운 차원을 선사합니다. 에디파이어 M60 컴팩트 데스크탑 스피커는 뛰어난 고해상도 오디오를 자랑하며 무선 LDAC과 블루투스 5.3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AUX 입력 또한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66W RMS의 강력한 출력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으며 지지대 EQ 설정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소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3007g으로 안정적인 배치가 가능해 홈 오디오 시스템에 적합합니다. 이 스피커는 음악 감상이나 게임에 최적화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